오늘 이 시간에 낙심에서 벗어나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요즘 날씨가 참 무덥습니다. 35도, 36도를 치솟기도 하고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 갑자기 짜증이 확 솟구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참 피곤하고 지치기 쉬운 것 같습니다. 들려오는 뉴스나 소식들도 그렇게 좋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혹시 9시 뉴스를 듣거나 보면서 마음이 충만해지시거나 기분이 좋아지시는 분이 계실까요? 없죠. 자연 환경이나 사회, 경제나 모두 어렵고 우리를 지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일찍이 한 철학자는 우리가 사는 사회를 피로사회라고 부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무기력 사회, 또 어떤 심리학자는 과부하 사회라고도 말하기도 합니다. 이 사회학자들이 공통으로 하는 말은 우리 시대가 너무나 지쳐 있다는 것입니다. 쉬운 말로 하면 스트레스가 우리 주변에 가득하다는 건데요. 아주 약간의 반응에도 폭발하고 마는 한계치에 이미 도달했다고 많은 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트레스가 극심한 상황, 통제할 수 없는 한계치를 넘는 상황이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 이걸 성경의 언어로 낙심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우리를 낙심하게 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당장 바깥에만 나가도 몸과 마음이 녹아내릴 것처럼 무덥죠. 경제적 문제는 말할 것도 없고요. 그 무엇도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두지 않는 것 같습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또 어떤가요? 한번 주변을 둘러보실까요? 보자마자 내 마음이 시원해지는 사람들이 많습니까? 아니면 얼굴만 봐도 짜증이 나는 사람들이 많습니까? 오히려 우리는 매일 마주하는 사람들에게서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거나 실망하거나 좌절을 경험하기가 쉽습니다. 이렇게 돌이켜보고 저렇게 둘러보아도 참 낙심하기 쉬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구나 하는 걸 느끼게 됩니다. 오늘 시편 기자도 이런 낙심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왔습니다. 너무나 낙심한 나머지 지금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있지만 쉽게 마음이 진정되지 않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말들로 인해, 주변의 환경들로 인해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마저 흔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 그렇게 이 시편 기자가 마음이 상했는고 하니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말들이 내 마음속에서 돌고 돌아서 주야로 내 눈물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마음이 낙심되는 일을 고백하는 것은 시편에 자주 나타나기도 하고 또 주로 다루어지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편 기자는 조금 독특한 방법으로 이 낙심을 이겨내고자 합니다. 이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낙심에서 벗어나는 지혜에 대해 우리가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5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먼저 이 시편 기자는 내 영혼을 부릅니다. 내가 나 자신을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바깥에 있는 목소리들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남들이 내게 하는 말, 평가들, 그리고 주위 환경들, 각종 뉴스들과 정보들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끊임없이 상기하고 되새김질하며 낙심과 절망에 이르게 됩니다. 우리를 둘러싼 이 세상에서 주어지는 정보들과 목소리들은 대부분 우리에게 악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런 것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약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이런 것들을 되새김질하며 쉽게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해답도 없고 출구도 없는 이 문제들을 끊임없이 우리가 상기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마치 소용돌이에 갇힌 것처럼 그 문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절망과 낙심 가운데 빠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10년 전 제가 대학교를 다니던 시절에 참 인자하고 제자들을 사랑하시던 교수님이 계셨습니다. 저에게 헬라어와 신약을 가르쳐 주셨는데요. 하루는 수업 중에 저 뒷자리에 한 학생이 노트북으로 딴짓을 한 겁니다. 안 걸리면 좋았을 텐데 하필 교수님한테 제대로 걸렸습니다. 어떻게 신학생이 다른 과목도 아니고 성경을 가르치는데 딴짓을 할 수 있냐며 교수님이 화를 냈습니다. 그러면서 교수님이 그 학생에게 나가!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학생이 교수님 죄송합니다. 제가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냥 학생이 쿨하게 그냥 나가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교수님의 화도 쿨하게 풀릴까요? 3시간짜리 수업이었는데 남은 2시간 동안 화가 풀리지 않으셨어요. 그때 교수님이 2시간 내내 반복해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화가 나네.
이 교수님을 2시간 동안 화가 나게 한 것이 무엇입니까? 물론 학생이 전적으로 잘못했죠. 무례하죠. 하지만 교수님을 이 수업 시간 내내 화나도록 한 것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입니다. 이 부정적인 것들을 되새김질하고 되새김질하면 출구 없는 소용돌이로 빠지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때로 남들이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에, 그리고 그 사람이 무심코 한 행동 하나하나에 수많은 의미를 부여하고 되새김질하고 끊임없이 확대 재생산할 때가 많습니다. 이런 것에 사로잡히면, 이 소용돌이에 한번 빠지게 되면 헤어나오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출구도 없고 나갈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가령 일을 하다가 이 상사나 동료에게 이런 말을 들었다고 해봅시다. 야, 이 바보야. 너 이런 것 하나 제대로 못해? 그러면 아, 죄송합니다. 제가 다음엔 좀 잘 해보겠습니다. 라고 하고 넘기면 참 둘 사이에 건강에 좋지 않습니까? 근데 퇴근하는 길에서도 그리고 집에서도 뭐 화장실에서도 이 사람이 곰곰이 생각하는 겁니다. 내가 바본가? 어떻게 이런 것도 하나 제대로 못하지? 아니면 반대로 내가 바보라고? 그럼 넌 뭘 그렇게 잘하는데? 이렇게 생각에 빠지게 되면 도무지 빠져나올 길이 없습니다. 저도 참 부끄럽지만 이 생각하면 생각할수록에 빠졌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도 참 부끄러운데요. 그때도 이렇게 더운 여름날이었습니다. 아내와 아이들과 함께 이 둘째는 유모차에 태우고 횡단보도를 건너가고 있는데요. 갑자기 옆에서 택시 한 대가 꽝 하면서 크락션을 울리는 겁니다. 그러더니 저에게 말 그대로 쌍욕을 하고 빨리빨리 건너지 않고 뭐 하느냐고 그러는 겁니다. 심지어 거기는 신호등도 없는 횡단보도였거든요. 그러더니 뭐라 말할 사이도 없이 그냥 슝 지나가 버리는 겁니다. 이게 지금 생각해도 참 당황스러운데요. 제가 거의 본능적으로 이 차 번호판을 다 외웠지 않겠습니까? 예, 볼일을 다 보고 집에 돌아왔는데도 이 차 번호판이 계속 생각나는 거예요. 밥을 먹고 몇 시간을 보내고 그렇게 해도 그 욕설과 차 번호판이 머릿속에 끊임없이 맴도는 거예요. 그 시간이 진짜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 원래 이 사람이란 게 재미있고 신나는 일을 하면 좀 시간이 금방금방 빨리 지나가지 않습니까? 근데 이 생각의 늪에 빠지니까 이 시간도 정말 느리게 가고 힘들게 갔습니다. 도저히 못 참겠어서 이제 전화기를 들고 택시 회사에 전화를 했습니다. 회사 이름도 기억했거든요.
그래서 차 번호판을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외워주고 빨리 기사분과 연결해 달라고 전화번호를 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택시 기사님과 통화를 했어요. 기사님께서 사과를 하시는데 너무 이렇게 무미건조하게 사과를 하시는 겁니다. 참 점잖게 사과를 해주셔서 제가 화가 가라앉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막 화를 쏟아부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도 가정이 있으시죠? 가정이 있으신데 이런 어린아이들이 있는데 그런 자리에서 욕을 하실 수 있으십니까? 제가 오늘 하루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선생님 모르시죠? 제가 마침 직장에서 일주일 휴가 중이니까 남는 게 시간이거든요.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선생님한테 취할 겁니다 하고 전화를 끊었어요. 속이 시원할까요? 통화를 끝냈는데 얼마나 허무한지, 창피하고 제가 얼마나 혐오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야, 내가 이것밖에 안 되는 사람이었구나. 야, 너 진짜 이것밖에 안 되냐? 라는 생각이 가득 찼어요. 그래서 얼른 회개를 하고 다시 전화기를 들고 택시 기사님께 전화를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흥분했네요. 저도 없었던 일로 생각할 테니까 선생님도 걱정 마시고 없었던 일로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남은 하루 행복하게 우리 둘 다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감정이 다 가라앉고 하루를 이제 돌아보는데 하루가 그냥 엉망이 된 거예요. 그 귀중한 휴가인데 하루를 가족하고 알콩달콩 보내지도 못하고 그냥 이 감정의 소용돌이에서 하루 종일 제가 혼자 이렇게 벗어나질 못한 겁니다. 그날은 아내도 아이들도 제 곁에 안 왔던 것 같아요. 아직도 아내는 제 얼굴이 기억난다고 합니다. 내가 내 마음을 이렇게 주체할 수 없었던 거죠. 제 경험은 비록 짤막하고 단편적인 일이지만 만약 매우 가까운 가족이나 친척이나 친구들로 인해 이렇게 마음이 상하게 되면 어떻게 매일 마주쳐야 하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더 실망하고 더 좌절하게 되겠죠. 그리고 매일 마주해야 하는 내 상황과 환경들 때문에 낙심하게 된다면 그 상황을 매일 겪을 때마다, 마주칠 때마다 우리는 너무나 힘든 일상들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시편 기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자기 자신의 마음을 도무지 진정시킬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의 말들에 환경들에 자기 자신마저도 그에 동조하고 동의하고 있었어요.
이제 남들의 목소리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목소리가 내 안에서 돌고 돌아서 그 목소리가 내 목소리가 된 겁니다. 내 영혼에서부터 계속해서 끊임없이 울려 퍼지고 또 메아리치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영혼과 믿음이 송두리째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의 목소리에 그리고 환경들의 믿음이 흔들리고 영혼이 흔들릴 때 시편 기자는 지혜로운 방법으로 이 낙심을 벗어나고자 합니다. 바로 내 영혼아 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내가 나 자신에게 말을 거는 겁니다. 우리는 주변으로부터 낙심될 때, 내 마음을 도무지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을 때에 나 자신에게 이렇게 말을 걸어야 합니다. 내 영혼아 라고 강하게 일단 부르짖어야 합니다. 그리고 물어보아야 합니다. 왜 낙심하고 있느냐? 왜 불안해하고 있느냐? 왜 그렇게 화를 내고 있느냐? 심리학자들은 이걸 나에게 말걸기 혹은 내 그림자에게 말걸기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모든 문제의 답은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물어야 문제가 해결된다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창조적인 자아가 내 안에 있다고 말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우리 영혼을 부르고 나 자신에게 물어보는 이유는 우리 안에 답이 없기 때문입니다. 시편 기자는 말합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우리가 낙심하고 영혼이 흔들리는 이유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소망을 두기 때문입니다. 나 자신에게 소망을 두던지, 그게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소망을 두던지, 나 자신에게 너무나 큰 소망을 두어서 현실에 부딪힐 때마다 좌절하고 낙심에 빠지던지, 다른 사람에게 너무나 큰 기대와 소망을 해서 그 사람에게 실망과 좌절을 경험하게 되든지요. 그래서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너무 당연하고 또 너무 많이 들어본 말이죠. 근데 이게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시편 기자도 이 한 번의 외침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계속되는 낙심 가운데서 반복해서 외칩니다. 시편 42편 5절에서 나의 영혼에게 외쳤던 그 말을 42편 11절에서도 그리고 43편 5절에서도 반복해서 외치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나를 괴롭게 하는 것들은 끊임없이 우리 주변에 항상 있습니다. 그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끊임없이 괴롭게 하고 낙심케 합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것은 이것들이 언제 어떻게 우리에게 찾아올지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나와 가까운 줄 알았던 사람이 나에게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나에게는 날카로운 비수가 되어 돌아옵니다. 그 말이 일주일 아니 1년이 다가도 계속 맴돌게 됩니다. 그 사람의 얼굴만 봐도 그 말이 떠오르죠. 잘 지내다가도 별것 아닌 오해로 서로 다투게 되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소망을 두십시오. 그리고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이 무너질 때마다, 우리의 마음이 툭 하고 떨어지는 이 낙심을 경험할 때마다 우리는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계속해서 일으켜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낙심된 채로 놔두어서는 안 됩니다. 나를 좀먹고 남을 좀먹고 결국에는 공동체마저 좀먹게 하는 이 낙심을 그대로 두어서는 안 됩니다. 시편 기자처럼 나에게 외쳐야 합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내 영혼아, 왜 불안하고 왜 그렇게 낙심해 있느냐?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외치고 또 외쳐서 우리의 마음을 일으켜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다른 사람을 일으켜 줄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하나님이 진정 소망이 되심을 보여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과 이런 비방 가운데서도 나는 낙심하지 않는다는 걸 보여줄 수 있고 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실지도 모르겠어요. 전도사님, 진짜 힘들고 일어날 힘도 없는데 뭘 어떻게 계속 일어나라는 겁니까? 그냥 차라리 낙심한 채로 있으렵니다. 전도사님 말씀드리니까 신앙생활이 너무 힘든 것 같습니다. 계속 싸워야 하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영혼을 세우는 일이 우리에게 너무나 버거운 일일까요? 우리 홀로 이 영적 전쟁을 고독하게 싸워나가야 되는 걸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늘 말씀하셨던 것은 기억하라였습니다. 출애굽을 기억해라. 너는 너의 종되었던 때를 기억해라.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너를 구원하셨는지를 기억해라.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것을 기억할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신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소망하고 하나님을 바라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위로와 위안을 얻게 됩니다. 우리에게 다시 일어날 힘을 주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되새김질하고 또 계속해서 기억해야 할 것은 나를 둘러싼 주변의 환경들과 목소리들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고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바로 이 하나님에 대한 소망인 것입니다. 시편의 또 다른 기자는 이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자기 자신에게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121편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에게는 남을 축복해주는 유명한 복음성가로 기억이 되는데요. 사실 남이 아니라 나, 내 영혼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계속해서 말해주는 부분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느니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이 시편 기자도 자기 자신에게 끊임없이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이라고 그 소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를 일으키고 나를 세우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낙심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낙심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참 낙심하기 쉬운 이 세대를 살아가는 여러분, 낙심에 빠지려고 할 때 혹은 낙심 가운데 있을 때에 낙심에 빠지지 말라고 자기 자신에게 외치시길 바랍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우리 이렇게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일어나고 또 일어나서 다른 사람을 일으켜 세워주는 사랑하는 이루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